과잉방위 해당 여부가 문제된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관계와 결론 위주로 간단히 정리를 해두시죠. 쟁점은 피고인이 피해자와 싸움 중에 피해자를 가격하여 중상해를 입힌 사안에서 피고인의 행위가 과잉방위에 해당하는지 여부인데 간단합니다. 가해자의 행위가 피해자의 부당한 공격을 방위하기 위한 것이라기보단 서로 공격할 의사로 싸우다가 싸움은 정당방위 인정하지 않지요. 먼저 공격을 받고 이에 대항하여 가해를 한 경우 가해 행위는 방어행위인 동시에 공격행위의 성격을 가지므로 정당방위 안 되고 과잉방위 행위도 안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피고인이 피해자와 싸움 중에 피해자를 가격하여 피해자에게 언어장애 및 우측 반신마비 등의 중상해를 입힌 사안에서 중상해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럼 피고인은 과잉방위라고 주장했겠죠? 피고인의 행위가 과잉방위에 해당한다는 주장을 배척하고 중상해 공소사실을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두시죠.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